여러분, 칠십 명이 구독을 해주셨어요. 왜 구독을 해주셨죠? 저는 진짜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칠십 명을... 제 친구가 지금 웃고 있는데 왜 웃는 거죠?
아니 대체 칠십 명을 왜 해? 누가 칠십 명 감사 인사를 써?
감사는 나눌수록 좋다고!
그럴 바엔 그냥 커뮤니티 했어.
커뮤니티! 그 인기 많은 사람만 열어줘! 어떻게 칠십 명? 아니 어떻게 진짜 칠십 명이?
백 명일 때 우는 거 아니냐고.
야 진짜 백 명이면 너 어떡하냐? 그러다가 실버
아, 물론 내 친구들이 대다수인데 나를 아예 몰랐던 다섯 명이 또 여기 구독을 해준 거잖아.
설령 다섯 명이지.
아, 네 친구들과 여섯, 육십오 명 된 거를 확인했어?
아니 그건 모르지.
어, 뭐지?
내가 봤을 때 칠십 명 중에 육십오 명은 내 지인, 친척 약간 이런. 야, 왜 그딴 식으로 써? 구독자님들에게 열심히 답변을 달아드리는 모습입니다. 왜냐면 제가 답변 댓글이 거의 음, 한 열 개 정도밖에 안 달려서 항상 잘 달아드리고, 여기 다낭여행 브이로그랑 할머니 집 브이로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, 아니 고르라고. <laughs> 아니 터치가 아니 터치가 아씨, 아씨. 이렇게 된 거 예쁜 사진 딱 찍어놓고, 아 너무 빨개졌어. 그래서 제가 다낭이랑 뭐 할머니 집 브이로그 이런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 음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